안녕, 난 체험 삶의 현장 프로그램의 현장 감독이자 이 채널 수장이야. 부캐육성의 중심지 노블레스 코드 버스기사를 체험하고 돌아온 로제와 미탈입니다. 노블레스 코드 버스기사로 활동하고 왔다고?
네, 가서 절 예전에 키워주셨던 엄마도 만났어요. 여전히 바쁘시던데요. 빨리 밀린 베릴이나 달래요.
다음부턴 방송 시작 전에 번역기를 미리 켜두렴.
알겠습니다.
실례합니다.
아이고, 내 새끼들 왔네. 베릴은 좀 챙겨왔니?
엄마도 참, 저희 쓸 것도 없는데요.
하여튼 이 새끼들 자식 농사 지어봐야 도움이 안 된다니까. 빨리 일이나 끝내고 가렴. 너희도 노블마에서 컸으니 대충 알겠지만 멤버 구성은 쩔러 한 명과 장비 파밍 캐릭, 그리고 피로도와 입장 재료 셔틀, 이렇게 세 가지로 구성돼 있단다. 한땐 서브딜러로 한 명 더 채용하곤 했었는데 요샌 그 정도까지도 필요 없어서 원딜로도 충분해. 그리고 장비 파밍 캐릭과 피로도 셔틀의 기준이 애매한 경우엔 한 캐릭이 두 가지 역할을 다 수행하는 경우도 있고, 그래도 역시 주력 캐릭으로 입장 피로도를 지불하는 건 매우 아까우니 유기시켰거나 이미 죽은 시체의 피로도를 사용해서 들어가는 게 가장 베스트야. 그 시체가 노블마 입장권을 풀포로 살 수 있으면 더 좋고, 네오플간에는 개선을 한다고 한 거겠지만 그럼에도 여전히 플레이 타임이 긴 편에 속하는 던전이거든. 그러니 저런 랜덤 아이템은 무시하고 넘어가는 게 좋아. 최대한 영양가 있는 네임드나 중간 보스 위주로 잡도록 하고, 잠입 미션 때문에라도 와봇이 있으면 편하긴 하겠지만 솔직히 없어도 진행하는 데는 전혀 문제없으니 없으면 없는 대로 플레이하렴. 그리고 보상 분배 같은 경우는 너희들이 이관성장에 쓸 에픽이 뜰 수도 있으니 만약 착용 중인 게 떴다면 바로 가져오고, 사실 너희 둘 다 과소모라 장비가 겹쳐서 걱정이네. 정정당당하게 딜이 더 센 놈이 챙겨가는 걸로 하고, 이제 니들이 직접 버스 운용을 해보려무나.
아니, 목이 잘려 썩은 시체랑 인명진 묻은 놈을 데리고 버스를 운용하라고요? 오에, 더러워.
이관성장에 쓸 에픽엔 냄새가 나지 않는단다. 시간이 많지 않으니 빨리 끝내렴.
뭔가 엄마처럼 빠르지가 못한데요.
아직 요령이 없어서 그래. 저런 놈들은 각성기 하나씩 써서 빨리 넘어가 보도록 해.
비켜봐. 잡몹은 내가 더 잘 잡을 듯.
엄마는 거의 40%를 삭제하고 시작하길래 엄청 족밥으로 봤는데 이거 생각보다 단단하네요.
오, 이런, 이 패턴 킬은 좀 충격인걸.
아니, 그러기 때 태명 카운터 판정이 안 뜨네요. 저반마 효과도 못 받고 때려서 더 약한 것 같아요.
다음엔 내가 잡아볼래.
너 생각보다 많이 세졌구나. 상향을 잘 받긴 한 모양이야.
뮤탈 약해양. 아무튼 내가 더 센 걸로 결론 났으니 천재벨트는 내가 가져간다. 불만 없지?
에이씨, 저반마 효과만 받았어도
직접 버스를 운용해보니 어땠니?
노블레스가 딱히 어려운 던전은 아니지만 시간 관계상 많이는 못 돌 것 같아요.
전 그냥 틈틈이 엄마한테 꼽사리나 끼면서 다닐래요? 다음 버스 기다리겠습니다.
베릴만 넉넉히 주면 버스가 뭐니? 업어서라도 깨주지. 그래서 베릴은 몇 개나 줄 건데?
아까도 말씀드렸잖아요. 저희 쓸 것도 없다니까요.
나가.
실제 삶의 현장 프로그램을 보니까 돈봉투 받아다가 기부도 하던데 너희들은 뭘 가져왔니?
안녕하세요. 세리아 피르민이라고 해요.
시체들이 먹은 에픽을 갈아서 먹은 에픽 소울 8개요.
전 이관했을 에픽한 게.
뭐야, 지편린 이런 건 없다는 거야. 이런 식이면 프로그램을 어떻게 유지해?
저는 항상 기다리고 있어요.
아, 일단 가져와. 나중에 에픽 초월할 때 요긴하게 써야겠다. 아무튼 고생했어.
아, 보내주신 돈은 소중하게 쓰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냥.